자, 일반적으로 교회는 영리 목적일까요? 비영리 목적일까요?
비영리죠.
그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죠.
음, 음, 음.
비영리 예, 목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단체라고 하고. 네.
근데 저작권만 아니면 사실 누구나 다 인정하거든. 여긴 비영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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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인데 무슨 이걸 영리로 생각을 하느냐.
뭐 이걸 상업적으로 사용하겠냐? 이건 아니죠.
어.
어.
근데 이제 그거는 신앙인들 안에서 크리스찬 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걸 이제 법적인 부분으로 얘기를 법, 법령, 법, 법률에 근거해서 하는 게 저작권이니까 저작권이 얘기하는 그 상식의 법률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실 교회가 영리하고 비영리를 막 왔다 갔다 해.
어, 어. 음. 음, 음, 음. 음. 어, 그 선을 왔다 갔다 하고 있군요.
어. 이게 분명히 우리 크리스찬 내에서는 비영리, 영리일 수 없다라는 게 정확한데 법적으로 보면은 애매하게 왔다리 갔다리 해.
음, 음, 음.
자, 헌금은 영리예요?
음.
비영리예요? 돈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말 많지. <laughs> 이거 토론
비영리 아니에요? 비영리 같은데. 몰라.
일반적으로 사실 어, 헌금 가지고 영리 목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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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게 한국 정서에도 그렇고 미국도 마찬가지야.
음, 음, 음,
헌금을 가지고 어, 뭐 영리적인 목적에서 교회가 운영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근데 보통 뭐라고 그런 표현을 하느냐?
음. 기부금.
하나님께 기부한다고?
그것도 이상한데.
우리 하나님이 앵벌이야? 어? 우리 하나님한테 도네이션 한다고?
<laughs> 네. 뭐 약간 그런 식으로.
어? 그렇게 얘기하면은 목사님들이 헌금이 무슨 기부금입니까? 라고서 어? 노발대발 하실 거야. 근데 법적으로는 사실 기부금의 명목으로, 도네이션의 명목으로 일단은 생각을 해주는 부분들이 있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연말 되잖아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연말 정산할 때 뭐 요구하죠? 교회에? 기부금 영수증 달라 그래요.
영수증. 어, 그치. 어.
왜냐하면 그게 미국에서는 기부금 영수증 받아서 그거 가지고 세금 면제가 돼.
음, 음.
세금 면제 회사 운영하는 데 있어서 내가 이런 단체에 특히 교회가 거기 속해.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헌금을 한 거를 나중에 자 제가 일 년 동안 기부금 영수증 하신 거 주세요 한 다음에 그거를 미국 같은 경우에는 면제가 굉장히 잘 되거든.
음.
뭐 나 같은 작은 회사는 사실 별 저건 없는데 큰 회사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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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어? 헌금 기부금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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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일단 기부금 도네이션이라는 개념으로 법령을 자꾸 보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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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점점 애매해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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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근데 일반적으로 일단은 헌금을 예, 이렇게 뭐 영리적인 목적으로 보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아요.
음, 음,
근데 만일에 초청 강사님이 오셨어. 그죠? 아니면 찬양 집회하시는 분이 오셨어.
음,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찬양하면서 또 간증하시는 분, 막 이렇게 그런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집회 많이 부르, 분들. 자, 그분한테 아니면 어떤 뭐 월드비전이나 이런 굉장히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콰이어 애들도 와서 막 노래도 찬양도 하면서 이렇게 왔어.
음, 음, 음,
자, 목사님이 얘기를 하시죠. 자, 우리가 이분들을 정말 이분들의 사역과 이분들을 도와야 됩니다.
음, 음, 음. 서포트 합시다.
어, 서포트 해야 됩니다.
어.
자, 우리가 다 같이 기부금, 기, 기부금이다. 헌금합시다.
음, 음, 음.
헌금합시다 그래. 자, 이 헌금을 걷는 거에 대해서 영리로 볼까 비영리로 볼까?
비영리?
응?
비영리?
자, 우리 크리스찬은 이걸 뭐라고 본다?
비영리. 어, 헌금.
헌금한다고 본다. <laughs> 이거는 기부금이라고 본다.
응.
근데 법적인 저작권 내 안에서는 이거를 사실상 기부금이라기보다는 이게 어, 어떤 퍼포먼스를 내 곡을 가지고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거를 뭐로 본다? 영리에 가깝게 본다라는 거예요. 예.
오, 와, 복잡하다.
그래서 목사님들은 아니 은혜 받기 위해서 초청 강사님 모시고 부흥 강사님 모셔서 우리가 저녁도 대접하고 또 사례금도 해야 해서 비행기 값들도 드려야 되고 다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영리로 다 생각합니까? 그럴 수 있어.
음, 음,
근데 아까 말했다? 크리스찬들은 맞습니다. 목사님이 그렇겠지. 근데 법에서 소송 거시는 분들이나 법적으로 판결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죄송합니다.
음. 법적으로 보면, 어,
예배 목적에 의해서 예배 순서 때 하나님께 헌, 예, 헌금을 드리는 것까지는 저희가 기부금의 명목으로 받을 수 있지만 이거는 남의 저작권이 있는 거를 와서 함부로 인용하고 함부로 노래하고 한 거에 대해서 퍼포먼스를 한 거에 대한 사례를 주신 거기 때문에 교회까지 묶여서 어떻게 된다?
음, 오케이. 어. 근데 이제 하고, 그치, 사례를 한 거니까. 교회까지 묶여서, 아, 갸하.
한 방에 가죠. 네, 한 방에 갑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논란이 돼요.
그렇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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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것이냐. 어. 근데 우리가 사실 이거를 생각 안 하고 우리는 계속 얘기를 해요. 어, 교회 이번 곡 하는데 곡 뭐, 어, 어디서 다운로드 받냐고요. 폰트 공짜 어딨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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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조심조심해서 찾을 수 있지만 진짜 못 모르고 훅 했는데 갑자기 내용 증명 날라왔었을 때 이걸 가지고 얘기하는 그 손해배상, 정확하게는 이따 얘기하겠지만 법적 보상제도에서 이야기해주는 비용이 야, 거의 연 예산을 넘어.
날라왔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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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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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장난이 아니더라고.
그래요.
내가 이따 미국 얘기해줄게.
와,
아우, 난리가 나더라고요. 자.
네, 궁금.